안녕하세요. 지민 딸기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민 딸기입니다. 오늘은 음 제가 예전에 아미밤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게 어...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아미분들이 아미밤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어, 안 봤나 보다. 민송이분들 중에요. 그래서 안 봤나 보다 생각을 하고 오늘은 아미밤 제가 있는, 있는 걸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아미밤이 한 제가 오 학년 일 학기 때? 거의 이제 중간쯤에, 중간쯤에 아마 아닌가? 아닌데? 오 학년 이 학기 때쯤일걸요? 아닌데? 아, 여러분 다 알게 됐습니다. 오 학년, 어, 일 학기 거의 끝나갈 때쯤에 이걸 아마 받았을 거예요, 아미밤을. 자, 일단은 표지를 보여주자면, 네, 여기 아미밤, 아미밤이에요. 그때는 제가 뭐 받칠 게 없어가지고 막 한 손 들고 힘들어가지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. 자, 잘 보세요. 저 아미밤 있습니다, 저. 자, 여기 포토카드 있고요. 저는 그러고 보니까 저는요, 방탄소년단 입덕하게 된 날짜 연도는 이천십오 년 오월 오일 날 딱 어린이날 때 가족들이랑 놀러 갔는데 그때 피땀 눈물 뮤비 보고 지민이 오빠한테 이제 입덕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아미밤 있어요. 보세요. 아미밤 있습니다. 분명히 있어요. 저 있어요, 여기. 자, 지민이 오빠, 석진이 오빠, 남준이 오빠, 윤기 오빠, 호석이 오빠, 태영이 오빠, 정국이 오빠, 이렇게. 본명으로 말하는 이유는 아미분들은 다 본명을 알고 계시니까. 아, 잘생겼어요. 이거는 아미밤에는 없었지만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거 아마도 방탄 오빠들이 그 커피 광고할 때 이런 옆에 사진이 나왔을 거예요.
지민이 오빠, 여기 초점 좀 잡으시죠. 지민이 오빠, 태영이 오빠, 정국이 오빠, 진 오빠, 호석이 오빠, 윤기 오빠, 남준이 오빠. 그리고 저 팬카페 있고요. 갑툭튀 알제이 이거 메디힐인데 이거 요즘에 방탄 오빠들을 광고하는데 비티이십일 때도 광고를 했었나봐요, 여기. 이거 스티커는 안 붙였고 그냥 이거 박스만 있는 거고요. 하여튼 전 아미밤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저 팬카페도 있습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저 있어요. 있어요, 저. 음, 누가 없다고 했어요. 저는 있습니다. 제 자신이 말해요. 저는 없는 게 없어요. <clears throat> 뭐라는 거지. 하여튼 여러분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사 분이네요 벌써. 그러면 여기까지만. <laughs> 귀여워. 취미가 없어요. <laughs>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안녕 안녕 안녕.